안녕하십니까, 임승수 작가입니다. 오늘 좀 제 복장이 이상하죠? 갓도 쓰고 뭐 한복 같은 것도 입고 있고, 오늘 제 신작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목민심서 한번 읽어보지 않겠는가. 자, 책 표지 멋있죠? 디자인 멋있습니다. 이 책이 이번에 신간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책을 알리기 위해서 좀 옷 그리고 갓도 신경을 썼습니다. 그럴싸하죠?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입고 지하철 타고 이 책 홍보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지하철에서 쫓겨날 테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이 책을 알리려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인터넷 서점에 가가지고 목민심서라고 이렇게 쳐보니까 책이 관련 서적이 세상에 200권이 넘게 쏟아지더라고요. 그럼 이 책이 지금 200분의 1도 안 되는 확률로 지금 독자에게 가닿아야 되는 상황인 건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좀 더 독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죠. 결국에 여러분들에게 이 책이 다른 책들과 가지는 차별성을 잘 알려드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목민심서는 워낙 유명한 고전이니까 많은 분들이 관련 서적을 쓰셨잖아요. 그럼 이 책은 도대체 그런 책들과 어떤 차별성이 있고 뭐가 다른지를 좀 말씀드리자면, 우선 목민심서라고 하는 책이 전체 12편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편들이 또 6개로 나뉘어요. 그러면 전부 72개 조에 해당하는 굉장히 방대한 구성이란 말이에요. 12개 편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여기 써놨는데 좀 부임, 율기, 봉공, 애민, 이전, 호전, 예전, 병전, 형전, 공전, 진황, 해관. 아이고. 그런데 어쨌건 대부분의 해설서들은 이 구성을 따라갑니다. 12편을 다 다뤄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이 구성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 방대한 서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간략하게밖에 이제 설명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목민심서 한번 읽어보지 않겠는가라는 책이 무엇이 다르냐? 저는 이 12편 중에서 딱 하나만 골라서 심도 있고 심층 있고 깊이 있게 해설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바로 호전이에요. 호전. 그럼 왜 12편 중에 호전을 선택했느냐? 그 목민심서 원문이 한자로 대략 한 40만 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아니 재밌는 게 뭐냐면, 신기한 게 뭐냐면, 그 12편 중에서 유독 호전이 40만 자 중에서 8만 자나 차지하고 있어요. 12편 중에 한 편에 해당하는 것인데 전체 분량으로 따지면은 20%를 차지한다는 얘기죠. 왜 그렇겠습니까? 이 호전 부분이 그만큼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왜 호전이 중요하냐? 이호 예병 형공이잖아요. 그 중에 호전이라고 하는 게 무엇을 다루는 거냐면 경제 문제를 다루는 거예요. 세금 어떻게 내는지에 대한. 이 아시다시피 목민심서라고 하는 게 지방관들, 수령들이 지방 자기가 맡은 지역을 통치하는 어떤 매뉴얼 같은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 세금 걷는 부분에 대한 게 이제 호전입니다. 그럼 제가 왜 이 호전 부분만을 쏙 뺐냐? 바로 이 호전 부분이 그 당시 우리 조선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먹고 살았으며 왜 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빈부격차가 발생했고 어떤 모순들이 있었는지를 가장 잘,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지만 한 시대의 경제를 이해한다는 것은 그 시대의 토대, 하부 구조를 이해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를 사는데 자본주의의 어떤 경제 시스템을 모르고 우리 사회를 이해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마찬가지로 조선이라고 하는 사회를 근본적으로 정말 그 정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먹고 살았는지를 이해해야 되는데, 바로 목민심서의 호전이 그 부분을 너무너무 상세하고 눈앞에 그려질 정도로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목민심서 호전 부분을 읽다가 무릎을 탁 쳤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국사 시간에 그냥 단순히 암기만 했던 내용도 있잖아요. 무슨 뭐 결부제니 뭐 또 뭐가 있죠? 뭐가 있을까? 호적이니 아니면은 그 뭐가 있습니까? 양전이라든지 양전을 하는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연분 뭐 구등법, 전분 육등법 이런 경제에 관련된 뭐 수많은, 아니면 조용조 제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암기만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 목민심서의 호전 부분을 읽고, 아, 그런 제가 암기만 했던 단어들이 생명을 얻고 제 머릿속에서 구체적으로 그려지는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생각을 했죠. 야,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런 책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책을 읽고 국사 공부를 했으면, 경제 공부를 했으면 훨씬 본질을 이해하면서 그냥 단순 암기가 아니라 정말 내용을 이해하면서 공부하고 재미있게 공부했을 텐데 라는 아쉬운 생각이 들어서, 그런 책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작가니까 제가 쓰면 되죠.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숭이도 이해하는 자본론이라는 책을 썼잖아요.
그 책이 어려운 그 마르크스 자본론을 쉽게 풀어 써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된 책인데, 그런 자본론을 쉽게 풀어 쓴다는 정성으로 이 목민심서의 가장 어렵다는 그 호전 부분, 경제와 관련된 부분을 최대한 중고생들, 청소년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풀어 썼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언컨대 이 책을 읽으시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우리 조상들, 조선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먹고 살았는지가 싹 그려지면서 역사를 이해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일단 청소년 도서이기 때문에 청소년분들, 역사나 경제를 공부하는 청소년분들이 이 책으로 좀 더 흥미롭고 좀 더 동기부여가 돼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청소년도 이해할 수 있게 썼으니까 당연히 성인 독자에게는, 목민심서에 관심 있는 성인 독자에게는 그 가장 어렵다는 호전 부분을 쉽게 이해하면서 읽을 수 있는 좋은 교양 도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추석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추석 선물로도 그만입니다. <laughs> 너무 나갔나요? 지하철 타지 않은 게 다행이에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염치불구하고 항상 책 쓰고 나서 이렇게 제 책 좀 한번 좀 관심 가져주세요, 좀 많이 사주세요 라고 하는 게 참 좀 항상 좀 송구스럽긴 하지만 이 책 참 좋은 책입니다. 예? 목민심서 한번 읽어보지 않겠는가. 제목도 끝내주죠. 그리고 또 우리 학교 출판사에서 이 책을 만든 우리 학교 출판사에서 표지뿐만 아니라 이 안에 막 일러스트나 이런 것도 넣으셔가지고 굉장히 가독성도 좋습니다. 우리 학교 출판사는 그 제 전작 자본주의 할래 사회주의 할래 그 책도 잘 만들어 주신 곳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다가오는 추석에는 이 책이 아주 좋은 추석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긴 시간 이렇게 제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목민심서 한번 읽어보지 않겠는가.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